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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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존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존중받을 권리에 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을 높이어서 귀중하게 대한다. 그것이 바로 존중입니다. 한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존엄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장애인이란 이유만으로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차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존엄하죠. 그런데 인물이나 지위 따위가 감히 범할 수 없을 정도로 엄숙한 부분이 존엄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회적 신분이나 또 직급이나 또 지위로 인해 가지고 존엄을 훼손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임금을, 지위를 이르는 말을 존중, 존엄이라고 했습니다. 자, 대한민국 여러분 존엄한 사람은 누굽니까? 국민입니다. 5180만 명 모든 국민들이 존엄하죠. 조선왕조 500년, 그리고 통일신라, 고려왕, 백제 고구려 신라왕, 왕권 국가에서 살아오다가 우리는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힘, 권력은 바로 여러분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주의죠. 여러분, 주먹보다 법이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동물의 왕국에서 어떻게 해요? 힘이 센 사자가 힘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동물의 왕국. 우와 우와 우와. 예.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잡아먹습니다. 본능적으로 말이죠. 하지만 사람은 인권의 원칙에서 이성과 양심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났으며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또 평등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서로를 형제의 정신으로 대해야 한다라고 세계인권선언에 나와 있고요. 이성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을 이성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한 한 사람으로서 양심이 있습니다. 어떠한 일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께서 내가 그렇게 행동하지 아니하고서는 자신의 인격적 존재의 가치가 허물어지고 말 것이다 라는 강력하고 진지한 마음의 소리가 헌법재판소에서 얘기하는 양심이 되겠습니다. 개인의 사적 양심과는 구분되는 겁니다. 이성과 양심으로서 그 사람을 존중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국가 이름 대한민국 전에 대한제국은 황제가 주인이었습니다. 조선 민조가 아니라 조선 왕조, 왕권 국가였죠. 그래서 양반과 천민이 있었습니다. 존중받지 못했죠. 똑같은 백성들인데 말입니다. 똑같은 우리 국민들인데 말입니다. 사회적 신분으로서 이리 오너라 했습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사회적 직급으로서 사람을 무시했죠. 7살 아이가 양반입니다. 신분이. 나이 많은 60세 어르신한테 노비예요. 이리 오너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이 많으신 분이 신분이 노비여서 존중받지 못하고 7살 양반한테 네 갔습니다. 신발 좀 내놔라. 그러면 어르신께서 노비란 신분으로 신발을 주었지 않습니까? 에헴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과거의 우리 아픈 대한민국이 아닌 왕권 시대의 우리 신분이었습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 KBS 진품명품쇼에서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문서입니다 라고 해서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딱 보니까 노비 문서였습니다. 그래서 온 국민들한테 우리 집안이 노비였다 라고 만천하에 알리가 되었죠. 혹시 집에 문서가 있다면 함부로 가져오지 마시고 미리 확인하시고 가져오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조선 후기 때 우리 조선 그 백성들 절반이 노비였습니다. 남자가 노, 여자가 비. 그래서 관에 있는 노비와 간노비, 개인이 누리는 노비가 사노비. 사람을 인신을 매매했습니다. 노비를 매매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당시에는 노비 종부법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양반이어도 종부, 아버지가 노비이면 자식이 노비가 되었어요. 태어날 때 자유롭고 존엄한데 그 당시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신분에 따라서 자녀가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존중받지 못하고 노비가 되었습니다. 천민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노비 종모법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아무리 양반이어도 어머니 신분이 노비이면 자녀가 노비가 되는 노비 종모법이 있었죠. 그러한 법 속에서 또 음서제, 관직에 있는 관료들만 공무원 될 수 있도록 자녀들만 그렇게 특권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국민들이 공무원 될 수 있고 모두가 투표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시장, 군수, 시의원, 도의원, 도지사, 국회의원, 대통령 될 수 있는 공무단임권 또 참정권의 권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우리 역사가 77주년 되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대한민국 독립 만세해서 2022년 오늘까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대한민국이 존엄한 국민으로서 계속 100년, 1000년, 만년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장애인이 있기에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있습니다. 또 장애인이 있기에 우리 복지사와 종사자분들이 있습니다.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차별하지 말고 존중해야 되겠죠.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그쵸? 너나 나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예, 모두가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